<laughs> 제 일 등, 나 요즘 영단어 외울 때 암기력이 너무 떨어진 것 같아.
야, 왜 그래? 하루에 몇 개 외우는데?
하루에 이천 개.
너 미쳤어? 어떻게 하루에 영단어를 이천 개밖에 못 외워? 너 기억 상실증이야? 금붕어야?
나 다 써가는 형광등인가 봐. 자꾸 깜빡깜빡해.
너 요즘 왜 그래?
내가 요즘 산책을 너무 많이 했나 봐.
너 미쳤어? 산책 얼마나 했는데?
하루에 두 걸음.
어떻게 하루에 두 걸음이나 산책을 해? 그 정도면 여행 간 거랑 다름없는 거 아니야?
그렇긴 한데.
너 여행 유튜버야? 박튜브야? 빠니보틀이야? 너무 윽박 지르지 마라. 나처럼 포기하면 편해. 뭐야? 난 이 학교 전교 꼴등, 강꼴등이다.
쟤 이번 기말고사 때 평균 구십오 점 받고 충격받아서 공부를 포기했대.
그래, 나 공부 포기했어. 그래서 요즘 인생 막 살거든.
어떻게 살길래 그래?
나 요즘 학교 끝나면 바로 집에 가.
집은 학교 끝나고 학원 갔다 독서실 가서 공부하고 다시 학교 가기 전에 옷만 갈아입으러 가는 곳인데.
이뿐만이 아니야. 나 대학교 스무 살에 가려고.
조기 입학 안 하고 스무 살에 대학을 가면 너무 늦잖아.
그리고 나 요즘 인생 포기해서 일 개 국어 해.
할 줄 아는 언어가 한국어 하나라고? 영어, 일본어, 중국어, 프랑스어, 아랍어는 기본이잖아. 제발 정신 차려, 강꼴등!